발가락 양말 판매하시는 분들께 죄송합니다. 끼우는 순간 발가락 사이사이를 떨어뜨리고 땀이란 땀은 쪽쪽 빨아들여 하루 종일 뽀송뽀송 발냄새 걱정도 NO! 초간편 발땀 발냄새 끝장 패드 굿발 발가락 면패드 전격 출시. 여름만 되면 축축하고 가렵고 갈라지고 시궁창 같은 노린내까지, 이 모든 원인은 땀, 습기, 세균. 끼워만 주세요. 종이 부직포 아닙니다. 백 퍼센트 순면 패드. 간편하게 끼워만 주면 백 퍼센트 순면 패드가 발가락 사이를 떨어뜨려 바람은 솔솔, 땀은 흘리자마자 쪽쪽 빨아들여 하루 종일 뽀송뽀송. 직접 확인하세요. 엄청난 땀 흡수력. 땀은 흘리는 순간 자동으로 쭉쭉 빨아들이니까 한쪽과 안 한쪽 엄청난 차이. 땀이 차지 않으니까 축축함, 끈적임 NO! 발냄새 원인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항균, 탈취율 구십구 점 팔 퍼센트, 신발 악취 제거까지 말끔하게. 사용 후엔 휴지통에 쏙! 뒤처리도 초간편. 아직도 휴지로 돌돌 말아 끼우십니까? 쩍쩍 달라붙고 신발 안은 덕지덕지. 달라붙거나 찢어지지 않는 면 패드형. 엄지발가락부터 새끼발가락까지 발 크기를 고려한 인체공학적 설계. 신축성이 좋아 운동을 해도 걸리적거림 NO! 피부처럼 보들보들 부드러운 감촉까지.
발가락 양말 신는 것처럼 뽀송뽀송하고 밖으로 티가 안 나서 너무 좋아요.
겉은 티 안 나게 속은 뽀송뽀송. 초간편 발땀 발냄새 끝장 패드 굿발 발가락 면패드.
맨발로 신발을 신고 다니면 땀이 차서 발가락이 짝짝 달라붙었었는데 신기하게 땀이 안 차더라고요. 맨발보다 더 편해요.
피부 저자극 테스트, 중금속 불검출 테스트 완료. 곰팡이균 저항성 최고 등급 삼 등급 인증. 발가락에 염증을 일으킬 수 있는 곰팡이균 억제 효과까지. 신발 벗기 힘든 직장인, 하루 종일 걸어다니는 영업직, 야외에서 근무하시는 분들, 등산, 테니스, 골프, 땀 많이 흘리는 운동하시는 분들, 여름철 맨발에 운동화, 스니커즈 신는 분들, 컨디션 관리가 중요한 학생이나 직장인은 물론 군화, 안전화, 실내화, 가죽 구두 신는 분들까지 이제 하루 이십팔 원만 투자하세요. 좌우 하루 두 장, 한 달분 육십 장 한 박스, 삼 개월 분량 삼만 구천팔백 원. 딱 만 원만 추가하시면 삼 개월 분량 한 세트에 한 세트 더, 총 육 개월 분량 사만 구천팔백 원, 하루 이십팔 원꼴.
잠깐 써보고 결정하세요. 파격적인 무료 체험 혜택까지. 굿발 발가락 면패드 지금 전화주세요. 첫째, 발땀, 발냄새 초간편 해결 굿발. 여름만 되면 축축하고 가렵고 갈라지고 시궁창 같은 불인내까지. 이 모든 원인은 땀, 습기, 세균. 끼우는 순간 발가락 사이사이를 떨어뜨리고 땀이란 땀은 쪽쪽 빨아들여 하루 종일 뽀송뽀송. 발냄새 걱정도 NO!
회식이라도 하면 발냄새 때문에 망신당한 일이 한두 번 아니었거든요. 요즘엔 신발 벗는 것도 자신 있습니다.
둘째, 맨발보다 편안하고 상쾌한 굿발. 직접 확인하세요. 엄청난 땀 흡수력. 땀은 흘리는 순간 자동으로 쭉쭉 빨아들이니까 한쪽과 안 한쪽 엄청난 차이. 땀이 차지 않으니까 축축함, 끈적임 NO! 발냄새 원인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항균, 탈취율 구십구 점 팔 퍼센트, 신발 악취 제거까지 말끔하게. 사용 후엔 휴지통에 쏙! 뒤처리도 초간편.
땀을 진짜 많이 흘리고 들어왔는데도 뽀송뽀송한 게 이거 진짜 물건이더라고요. <laughs> 진짜 발보다 편하고 상쾌해요.
셋째, 그 어떤 신발에도 굿발. 믿을 수 있는 Made in Korea. 발땀 많이 흘리는 분들, 양말 자주 갈아 신기 힘든 분들, 바람이 잘 통하지 않는 군화, 안전화 신는 분들, 등산이나 오래 걷기 좋아하시는 분들, 테니스, 골프, 땀 많이 흘리는 운동하시는 분들, 무좀, 습진, 발냄새가 심한 남성분들은 물론 발냄새가 걱정되는 여성분들까지.
제가 발냄새가 무척 심했었거든요. 올 여름엔 이걸로 발땀 발냄새 걱정 싹 지웠습니다.
겉은 티 안 나게 속은 뽀송뽀송. 좌우 하루 두 장, 한 달분 육십 장 한 박스, 삼 개월 분량 삼만 구천팔백 원. 딱 만 원만 초과하시면 삼 개월 분량 한 세트에 한 세트 더, 총 육 개월 분량 사만 구천팔백 원, 하루 이십팔 원꼴. 잠깐 써보고 결정하세요. 파격적인 무료 체험 혜택까지. 굿발 발가락 면패드 지금 전화주세요.